화면에 이미지 보이시죠? 요 다육 그립톡과 열쇠고리 등등인데 이 그립톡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함께하는 고부다육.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부다육 며느리입니다. 영상 올라와서 반가우시다고요? 저도 반갑습니다. 어쩌다 보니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앞으로 live commerce인 그립에서의 소통 방송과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방송도 생각해 보고 있어요. 혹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 구독자분들이 많이 들어오실까요? 아참, 이번 식물마켓에서 구독자분들도 뵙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더라고요. 역시 사람이 많으니 잔치 분위기 느낌도 나고 저 역시 신나더라고요. 와, 영상 보고 계시죠? 지금 금다육들 보이시나요? 이런 색감 보셨어요? 흰색, 아니, 좀 있어 보이게 영어 단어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화이트. 화이트 매니큐어를 손톱에 바르면 피부색이 더 환해 보이는 느낌과 깨끗한 느낌, 밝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제 곧 있으면 12월이 다가오는데 12월에 내리는 하얀 눈, 바라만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화이트한 느낌이 다육이한테 섞이니까 와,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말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예쁜 것 같아요. 그럴싸한 말로 표현하고 싶지만 말로는 담을 수 없는 매력을 가진 금다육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 분홍색, 빨간색 라인의 색 조합은 다육이가 볼터치 한 듯 안 한 듯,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꾸 눈길이 가네요. 이런 다육이들 보셨어요? 시어머니 따라 다녔지만 이런 묘한, 이런 색감, 이런 자태, 이런 느낌의 다육은 처음이라 저도 모르게 영상을 보면 눈이 커지더라고요. 이번 식물마켓에서도 금다육이를 찾으시는 분들도 보이시더라고요. 방울복랑금을 이어 그 금재테크가 다시 또 뜰라나요? 참, 오늘은 그 11월 19일 열리는 다육 플리마켓에 대한 이야기도 해볼게요. 보셨던 금다육은 저희가 19일 토요일에 특별히 첫 선을 보일 거고요. 딱 20개, 20개만 저희가 한정 수량으로 준비했어요. 더 가지고 오고 싶어도 없어요. <laughs> 너무 귀해가지고 이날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며느리인 저 역시 국내에는 없는 다육식물 소품들을 준비하려고 해외 발주를 넣었거든요. 근데 한 가지 고민이 있는 게 비행기를 타고 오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19일까지 준비가 될지 안 될지 요거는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제가 조금 준비한 것은 요 화면의 이미지 보이시죠? 요 다육 그립톡과 열쇠고리 등등인데 이 그립톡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 핸드폰 뒷케이스에 붙여서 손에 간편히 쥘 수 있고 핸드폰 거치대 역할도 하기 때문에 한 번 쓰시면 안 쓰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편하다고 하세요. 저희 고부다육에서는 11월 19일을 위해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열렸던 식물 마켓과 동일한 장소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번 마켓은 특히나 집에 다육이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이번 다육 플리마켓 신청하셔서 싸게 팔고 필요하면 또 사고 하는 약간의 벼루시장 느낌으로 생각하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에서는 구독하시는 분들께 예쁜 다육식물을 무료로 한 개 증정하고 있으니 나들이 겸 겸사겸사 오셔서 구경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행사는 저희 계획대로라면 매달 셋째 주 토요일에 진행될 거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연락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